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Wisdom is best, so get wisdom. No matter what it costs, get understanding. Wisdom is best, so get wisdom. No matter what it costs, get understanding. Wisdom is best, so get wisdom. No matter what it costs, value wisdom. Wisdom is best, so get wisdom. No matter what it costs, she will lift you up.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오늘의 성품 예배, 성품 나라에 있는 지혜로운 여인 아비가일을 배우는 날입니다. 지혜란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도록 사용할 줄 아는 능력이죠. 오늘은 성경에 있는 그 지혜의 성품으로 어려움에서 승리하게 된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여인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갖고 계신 성경책 함께 볼까요? 네, 성품나라에 있는 개역개정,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쉬운 성경, 여러분이 한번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나요? 네. 다 찾은 친구는 그 자리에서 일어서, 네, 일어서세요. 우리가 한 마음으로 거룩하신 하나님께 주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린 친구들도 손가락, 손바닥 성경 만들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귀한 직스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 다 찾았으면 또박또박 한 마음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죠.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네가 막았느니라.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 네, 여러분 갖고 계시는 쉬운 성경 찾아보세요. 네, 다 찾, 찾았죠? 네, 함께 일어서, 네, 우리가 쉬운 성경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죠. 시작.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대답하였습니다. 오늘 당신을 보내어 나를 영접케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지혜로운 당신도 복을 받기를 바라오. 당신은 내가 오늘 사람들을 죽이거나 벌주는 일을 막았소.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이었어요. 네, 지혜의 성품, 지혜로운 성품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맞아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원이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명철이고요. 여러분, 다윗 알죠? 네, 맞아요. 다윗이 골리앗에서부터 이기고, 그리고 사울 왕의 딸과 결혼하고, 그리고 왕궁에서 함께 살았죠. 그런데 자꾸 사울이 다윗을 미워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울의 마음속에 질투심이 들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틀림없이 저 다윗이 내 왕위를 뺏을까 봐, 더 나보다 커질 거야. 이런 두려움이 가득 찼어요. 그래서 사울 왕은 자꾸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도망쳤잖아요. 도망쳐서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에는 많은 사막과 바위와 사막 그리고 산이 이렇게 돌로 된 돌산들, 굴들 이런 게 참 많은 그런 지형을 갖고 있는 나라예요. 그래서 사울은 다윗은 이 사울 왕을 피해서 잡을 수 없도록 이렇게 산과 들과 들에 있으면 잡힐까 봐 굴 속에 들어가 숨어서 다윗 왕이 자기를 죽이지 못하도록 이렇게 도망다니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죠. 그런데 사방에서 이 다윗이 숨어 지낸다는 소리를 듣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다윗을 따라서 다윗을 찾아온 거예요. 나도 다윗과 함께 하겠습니다. 나도 다윗과 함께, 함께 할 거예요. 이러면서 정말 이곳저곳에서 사람들이 모여왔는데 다윗의 군대가 사백 명이나 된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생겼어요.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일까 봐 도망다니는 신세인데 추종하고 있는 다윗의 군대, 그러니까 여기저기에서 다윗을 좋아해서 다윗을 함께하기 위해서 왔던 다윗의 군대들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늘 먹는 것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들은 그 도망 다닐 때마다 그 동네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일을 해서 밥을 얻어먹고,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다윗이 죄도 없이 사울에게 이렇게 쫓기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도와주고 먹여주기도 하고 그렇게 숨어 지내는 그런 시절이었던 거예요. 이제는 다윗을 좋아하고 다윗을 따라다니면서 다윗이 반드시 이 다음에 왕이 될 것이라고 믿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니까 이제 이 군대들을 어떻게 먹을까 고민하게 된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 동네에 나발이라고 하는 부자가 있어요. 그 사람한테 가서 우리가 이 다윗의 군사들이 먹을 수 있는 먹을 것을 좀 얻어오면 어떨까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맞아 맞아 이 지역에 나발이라는 사람이 제일 부자예요. 그는 뭐 어마어마한 부자입니다. 뭐, 뭐, 양, 소, 뭐, 말, 뭐, 동, 가축들도 어마어마하고요. 종들도 어마어마하고, 그 땅이 너무 넓어서 농장에서 수수, 이렇게 추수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그런 부자예요. 그러니까 그 나발한테 가서 밥 좀 달라고 하고 우리가 먹을 것들을 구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군인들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한 군인이 또 그러는 거예요. 아, 오늘이요, 그 나발의 집에서 양털을 깎는 날이에요. 양털을 깎는 날은 보통 잔치를 벌이거든요. 떡도 하고 포도주도 과일도, 그래서 막 나눠 먹는 게 원래 전통이에요. 나발의 집에 양들을 깎는, 양털을 깎는 날이니까 틀림없이 먹을 게 풍성할 거예요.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나발에게로 갔어요. 그런데 나발이요, 지식이 없었어요. 지식은 들음에서 나는 건데, 그리고 배워야 되고, 우리가요 책으로도 지식을 배우는 거지만 사람들에게 이렇게 듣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나발은 어떤 일인지 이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도 듣지를 못했나 봐요. 사람들이 가가지고 우리는 다윗의 군사들입니다. 우리에게 먹을 것을 좀 주십시오. 우리가 당신의 양떼들을 늑대들이 못 가져가도록 지켜줬고, 그리고 여러 당신의 그런 곡식들을 도둑들이 못 가져가도록 우리 군사들이 좀 지켜준 덕도 있으니까 우리에게 먹을 것을 좀 주십시오. 이렇게 권했던 거예요. 그런데 나발은 지혜롭지가 못했어요. 뭐? 누구라고? 네, 다윗입니다. 다윗? 다윗이 누구야? 난 다윗 모르는데? 다윗? 아하, 요즘 주인의 눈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종들이 있다는데 그 중에 하나인가? 이렇게 말해요. 아주 무례했던 거죠. 그리고 이 나발은 지식이 없었어. 지식은 뭐냐면 다윗에 대한 지식이 없었던 거예요. 보통은 많은 사람들이 어, 다윗에 대한 지식이 있었던 거예요. 알고 있어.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다윗이 왜 피해 다녀야 되는지, 사울 왕은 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지, 이걸 다 객관적인 지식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다윗이 다음에 왕이 될 게 틀림없어. 그러니까 우리 다윗을 지킵시다. 다윗을 도웁시다. 이러면서 군대들이 모인 거거든요. 그런데 나발은 그걸 몰라. 그냥 자기 배만 알아, 배만. 나만 잘 먹으면 돼. 아무도 소용없어. 다윗이 어딨어? 다윗 나 몰라. 다윗 도망친 종인가? 막 이렇게 말했으니 얼마나 무례해요. 그러면서 한 푼도 안 줬어요. 먹을 거 하나도 안 주고 모욕만 잔뜩 주고 쫓아보냈어요. 이 이야기를 다윗의 군사들이 가서 다윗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다윗은 화가 너무 났어요. 이런 무례한 것 같으니. 여봐라!
칼을 차라. 모든 나발의 집에 모든 남자들을 다 죽여라. 이렇게 된 거예요. 정말 쑥밭이 될 그런 위험한 지경이 되었을 때 나발의 종들이 두려웠어요. 무서웠어요. 그래서 얼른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찾아간 거예요. 아비가일은 나발의 아내였는데 너무 아름다운 여인이었어요. 너무 예쁘고 마음씨도 착하고 그런데 지혜로웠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비가일에게 이 상황을 알리고 의논한 거예요. 나발에게 가봤자 그런 소리만 지르고 얘기가 안 될 것 같으니까 아비가일에게 갔던 거죠. 아비가일은 이 상황을 딱 듣고 아, 큰일 났구나. 다윗은 이 다음에 왕이 될 사람인데 우리 나발이 정말 큰 실수를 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아비가일은 얼른 종들에게 명령을 했어요. 자, 빨리 떡을 하고, 자, 빨리 먹을 것을, 자, 건포도도 갖고 오고 포도주도 갖고 오고 과일들도 갖고 오고 사백 군인들이 먹을 수 있는 거 다 낙타에 실으세요. 잔뜩 싣고 아비가일이 다윗에게로 갔어요. 그리고 아비가일은 다윗에게 무릎을 꿇고 용서해달라고 빌었어요. 우린 나발이 남편이 어리석어서 당신을 몰라봤다고, 죄송하다고. 그런데 칼을 들어 그들을 죽이지 말라고. 이제 당신은 머지않아 왕이 되실 뿐이다. 내가 알기로 여호와는 이미 당신을 왕으로 선택하셨다는 것을 나는 압니다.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지혜인 거예요. 다윗의 이야기를 듣고 모든 것을 판단하면서 아하, 하나님은 다윗을 세우시기로 작정하셨구나. 이렇게 영의 눈으로 이 모든 상황을 파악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지혜인 거예요. 우리가요, 지식 있는 사람과 지혜로운 사람은 달라요. 지식이 많아도 지혜롭지 못하면 자기 생명을 위태하게 해요. 그리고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정확한 판단을 못 내려요. 지식이 많다고 이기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인지를 아는 것이 지혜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비가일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었던 여인이었던 거예요. 기도하는 여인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그동안의 훈련이 있었던 사람인 거예요. 우리가 지혜롭게 이 세상을 살려면 지혜의 근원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과 친해야 돼요. 아비가일처럼 예, 남편은 날마다 저렇게 술 먹고 어리석게 지내도 아비가일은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지혜를 얻은 여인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금방 깨달았던 거예요. 아하, 앞으로 다윗이 왕이 될 사람이구나. 왕이 될 저분을 내가 보호해야지. 쫓아가서 피를 흘리지 마세요. 당신은 장차 이 나라의 왕이 될 사람인데, 그리고 내가 알기로 내가 하나님과 기도해 보니 다윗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인데 절대로 칼을 들어 이 나발의 가문을 다 남자들을 죽이면 나중에 왕이 됐을 때 이게 당신의 흉이 되고 허물이 됩니다. 그렇게 하지 마소서. 이렇게 지혜롭게 조언을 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대신 모든 음식을 갖고 왔으니 당신의 군사들에게 먹이십시오. 이렇게 지혜롭게 행동을 한 거예요. 이 모습을 본 다윗이 어땠을까요? 화가 나고 분노에 차서 나발의 모든 가문의 남자들을 다 죽이기로, 나발은 물론이고 그렇게 명령을 했던 다윗이 깨달았어요. 당신은 참으로 지혜로운 여인이요. 내가 오늘 큰 실수를 할 뻔했어. 당신의 지혜가 피 흘림을 막았어. 그러면서 이 아비가일의 지혜로움을 칭찬했어요. 이 아비가일이 굉장히 지혜로운 여인이었죠. 네, 그래서 이 아비가일은 자기 가문 내에 있는 모든 남자를 다 살린 거예요. 그리고 다윗이 장차 왕이 되었을 때 흠이 되지 않도록 또 하나님의 사람을 보호하는 그런 지혜로움을 발휘한 거죠.
그래서 다윗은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을 다윗이 입으로 한 거예요. 당신은 참으로 지혜로운 여인이요. 당신도 여호와 앞에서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름답게 이 이야기가 끝이 났어요. 그런데 아비가일이 이제 자기 남편에게는 얘기해봤자 화를 낼 거야. 왜냐하면 그걸 왜 갖다 줘! 하고 난리를 칠 거니까 나발에게 말을 안 했어요. 가보니까 나일은, 나발은 막 술을 먹고 뭐 그냥 대낮에 술을 먹고 막 골아 떨어지고 그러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조용하게 그 일이 끝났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나발이 다윗이 그렇게 다 나발의 집을 다 쳐들어오려고 했다가 당신의 아내 아비가일의 지혜롭게 막았다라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갑자기 온몸이 굳어서 심장마비가 돼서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어리석은 남자 나발은 죽음에 이른 거죠. 그래서 장사를 치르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 소식이 다윗에게 들렸어요. 그래서 다윗은 이 지혜로웠던 아비가일을 돕고 싶었어요. 사람을 보내서 내 아내가 되어주십시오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이 아름다운 여인 아비가일과 다윗은 사랑하게 됐고요. 훗날 다윗 왕의 부인이 되어서 왕비가 되었답니다. 와, 아름다운 이야기죠? 네, 이렇게 지혜로운 여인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리고 하마터면 정말 모든 관계가 다 깨지고 피바다가 될 뻔한 그 상황에서 한 여인 아비가일을 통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신 하나님 아버지의 지혜. 그 지혜를 아비가일에게 준 거야 아니에요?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두려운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우리는 아비가일처럼 지혜롭게 행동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지혜로운 사람은 관계를 푸는 사람이에요. 다윗의 그 불같은 분노를 잠잠하게 했잖아요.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화난 사람을 더 화나게 해가지고 아주 위험한 지경이 되게 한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듣고 말씀, 믿음으로 기도했던 아비가일은 지혜를 얻었어요. 하나님의 지식, 다윗에 대한 지식, 아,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세상을 바라보는 지식, 그 지식을 갖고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해줄 때 그게 지혜로운 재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오늘 많은 것들을 공부하고 지식을 배워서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도록 사용할 줄 아는 능력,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아름다운 이야기, 아비가일의 지혜. 나도 그런 지혜를 배우고 싶어요. 네, 손 들어보세요. 그렇죠. 꼭 여자만 아비가일이 되는 게 아니야. 남자들도 아비가일처럼 지혜롭게 이런 관계 속에서 화난 사람을 어떻게 부드럽게 해주고 싸우지 않고도 화목하게 할 수 있는지를 지혜롭게 관계를 풀어주는 사람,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거든요. 네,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손 들어보세요. 네, 그런 친구들은 일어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간구하세요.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여호와께 구해야 돼요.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비가, 아비가일 같은 지혜를 주세요. 모든 관계에서 원만하게 풀어낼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분노하고 화나는 사람들이 우리만 보면 화목하게 되고 평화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오늘 우리들의 입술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비가일처럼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화목하게 하고 또 평화롭게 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평하게 하고 그리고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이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세요. 지혜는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구하지 않으면 네, 우리가 받을 수가 없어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저에게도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저에게도 지혜를 주세요. 네, 그렇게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네, 이제 박사님 기도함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 아비가일의 놀라운 지혜, 어떻게 그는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그 마음을 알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또 다윗이 어떤 사람이고 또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네, 그런 아비가일의 지혜는 바로 네, 믿음에서 났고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하고 또 말씀을 읽고 또 하나님을 또 신뢰하는 그 마음에서부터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좋은나무 기독학교 친구들이 아비가일처럼 그렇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마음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지혜를 얻어 하나님 그 분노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편안케 해주고 막혔던 관계들을 풀어주고 그렇게 자기 인생을, 그 막막했던 자기 인생을 풀어내는 지혜로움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사람들을 앞으로 만나고 살 때 하나님 아비가일처럼 예, 막힌 담을 풀어내는 그런 귀한 지혜가 우리 앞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사 지혜의 근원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그리고 우리에게 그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십자가에 죽으시며 그 사랑을 보여주신 지혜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오늘도 우리를 지혜롭게 일깨워 주시며 앞길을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놀라우신 동행하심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